그게 고충으로까지 생각이 되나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그치. 오, 완전
보네요.
왜냐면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고충.
게다가 여자는 생리주기에
네.
네.
따라서 그 호르몬이 달라지기
음.
음.
때문에 이게 거의 한 달 주기로 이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이클이.
그쵸?
음.
그래서 더 약간 공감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공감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음.
네.
이 응가대전을 네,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응가, 응가대전이 정확히 뭔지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어, 응가대전은 현대인들의 그 힘든 삶을 <laughs> 힘든 삶이라는 게 여태까지 말했던 것처럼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바로 그 아웃풋의 표현이 되잖아요.
네.
그럼요.
아웃풋.
그런 것을 <laughs> 위로하기
와우.
아유, 찰진, 찰진
와우.
위해서 아,
표현인데.
와우.
아니 사실 제가 단어가 기억이 안 나서 아웃풋이라.
아, 아유, 아유, 아주 좀 표현이 아주 좋은데요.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위로할 겸 그런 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서 잠깐 안식처처럼 홍대이기 때문에 잠깐 쉬어가듯이 보시고 거기에서 좀 재미를 얻고 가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아, 그럼 관련 컨텐츠를 좀 뭐, 네.
어떤 컨텐츠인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일단 저희가 아는 선에서 유명한 작가님들을 섭외를 했어요.
아.
홍대 서교예술실험센터에서 진행하는데 그렇게 엄청 큰 장소는 아니라서 작가님들 한 열 분 정도를 섭외를 했고,
음.
아,
네, 뭐 일러스트레이터 김나음 작가님들이나 이렇게 좀 재밌고 위트 있는 컨셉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을 위주로 섭외를 해서 작품을 받았고요.
오.
사실 지원받았죠.
아.
예, 작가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재능 기부.
아, 기능 제부 받으신 거예요? 기능 제부? 재능 기 <laughs> 아, 개그 포인트였어요.
<laughs> 네네네.
네,
아,
약 기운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기능 제부. 네,
네.
네.
그래서 받으셨군요, 기능 제부를.
네네. 기,
난 계속 밀고 갈 거야, 기능 제부.
수습이 안 돼, 수습이 안 돼.
네, 기능 제보 받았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받고 이제 스타트업들 이제 저희랑 조금 관련이 있는 그 응가 대전이랑 관련이 있는 스타트업들 아주 소규모로 들어오셔서 거기서 좀 재미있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 그림 전시인가요, 그러면?
네네.
응가대전이?
어, 어,
네.
아, 어떤 그림들이 상상이 안 돼서.
언제 하는 건가요? 응가가 그냥 있는 거죠.
아, 아니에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 아니,
예,
이런
너무 이렇게
예.
편견을 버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일, 일차원적인 직관적인 걸 생각을 하지
예. 네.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시...
말라고. 아티스트시래잖아.
네.
지금 저한테 구박하시는 거 여러분 다 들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저 편집 안 하고 바로 내보낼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편집하지 않고 바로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편, 편집할게요.
네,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받으신 스트레스를 와서
네.
네.
보시고 이제 풀으시면 되는 거죠. 잠깐 쉬어.
아, 그 그림을 보면 뭔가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림인가요?
이 생각 안 하게. 예, 예.
아, 힐링.
그냥 조금, 예, 힐링적인 부분도 있고 어떤 건 이제 이런 상황을 위트 있게 표현한 그런
힐링하는. 음.
아.
아, 위트 있게.
캘리적인 요소가, 예, 들어간 작품도 있고
예.
음.
조금 어려운 작품도 있어요. 해석이 필요한
어...
제가
어려운 작품도 있고 다양하게.
우와.
어디 예전에 강풀 웹툰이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이제 일상의 더러운 얘기들을 아, 예,
네. 일상 다반사. 예.
아.
일상다반사 그런 느낌인 건가요?
오.
네네.
아, 그렇다네.
네. 아, 좀 가보, 가보고 싶으신가 봐요.
<laughs> 뿌듯함.
네, 가봐야지.
언제 하나요?
이번 주 금, 토 이렇게 합니다.
아, 이번
아, 그러면 오,
아.
방송 나갈 때 안 된다.
방송은 그때 안 나가니까.
아, 그럼 사월 이십구일, 삼십일 이미 했네요, 저희가.
아, 그러네요.
아, 아, 이게 우리 이제
아, 방송이 나갈
<laughs>
과거에 와서
때는.
에,
네.
네.
에, 에,
이게 미래로 와가지고 다시 보내요.
아,
아,
네.
다들 오셨, 오셨죠?
아,
아, 그쵸.
<laughs>
그럼요.
에.
어, 갔어야죠.
아, 엄청 잘
그럼요.
어,
됐더라고요.
아, 진짜.
아마
에.
아, 진짜.
그러면 저희가 이제 미래로 가서 사진 찍혀가지고 이제 나오는 거네요.
에, 에,
네.
팟캐스트가 될 때쯤인가?
저희
에.
음, 음,
페이스북이나 뭐 이렇게 확인하시면은, 아,
와, 그럼 응,
알겠습니다.
잘 됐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와, 응가대전 어떤 방식으로 그러면 홍보를 했었나요?
저희가 일단 홍보 광고 대행사기 때문에 근데 <laughs>
러나?
그러나
그러나 저희는 그러니까 뭔가 요즘에 일이 몰려서
아, 다른 이제 본업에 좀 많이 네.
원래는 이게 뭔가 톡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게 저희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 대형 전시를 준비를 했어요.
네.
아,
근데 일이 클라이언트 일이 있고 이제 저희가 또 두, 에, 에,
하고 싶은 일.
자체.
네.
하고 싶은 일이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클라이언트 일이 요즘에 막 터진 거예요.
어,
아.
소위 그러니까 정말 잘 된 일이나
아.
행복하시겠다.
하필이면 이때 또 터져서 응가가 있는데 터져가지고 저희가 응가를 신경을
아. 아.
뭔가,
못 쓰는
아, 그래서
아, <laughs> 뭔가
거예요.
응가 때문에 배변 활동도 혹시 두 분도 이상이
이상한데?
그래서 오늘도 아휴 진짜 <laughs> 여튼
생기고. 음. 아유. 아, 아유,
우리 배
그래
예.
대표님이 약간 B급 그 개그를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에,
아, 그러니까요.
아, 지금 뭔가를 이렇게 표현을 억제하시는
예.
맞아,
듯한
예, 수위 조절을
맞아, 맞아.
느낌이, 수위 조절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하고 계시는 게 느껴지네요.
에, 여기 그래도 뭐 많이들 들으신다니까 그래서 조심해야죠.
예.
어, 그럼요.
그래서 아, 저희가 그래도 클라이언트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프로 의식을 갖고 하기 때문에 그분들 거 먼저 하고 남는 시간에 저희 거를 지금 막 하다 보니까 저희의 역량을 다 쏟아붓지 못해서 지금 그게 너무 아쉽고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창업자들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네.
저도 창업을 해보면 이제 처음에는 일을 클라이언트한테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그러니까 사업이 이게 커리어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처음부터 아예 비투씨로 가서 이게 뭐 예를 들자면 카카오톡 같은 거야 클라이언트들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이제 대중적으로 성공하는 사업이면 한데 실제 대중적인 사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네.
대부분의 사업들이라는 게 대부분 혼재돼 있어요. 혼재돼 있어요, 실제. 그러니까 아웃백 같은 데야 단골이 없겠죠. 그냥 유동인구 그리고 고객 관리 이런 측면이 강한 음식점이지만 동네에서 내가 삼겹살집을 한다. 그러면 클라이언트 비슷한 단골들 근처에 오는 사람들 이 사람도 관리를 해줘야 되고 또 우리가 자체적으로 뜨내기도 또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사업을 하다 보면 그게 항상 딜레마인 거예요. 뭔가 도약을 하려면 자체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도 지금 똑같은 어떤 반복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쫓아가다 보면 당장 인건비는 생기지만 미래를 담보할 수 없고 미래를 담보하자니 현재 또 놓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맞아요. 네.
저희가 그거를 뭔가 이겨내기 위해서 카페를 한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근데 저희가 카페가 또 단골 장사가 된 거예요.
음,
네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수많은 클라이언트 분들이
어,
아,
어,
저희를 도와주고 계시죠.
네.
네.
아, 아, 또, 아, 뭐 이게
뭔가 금마,
<laughs>
반전이네.
아, 뭔가 급마무리를 하신 것 같은 느낌인데.
예.
네네네네.
아,
그래서 처음에는 주인 의식을 갖고 창업을 했으나 또 다른 갑들이 생기고
주인이.
아, 아, 맞아, 맞아.
주인님들이 생기고 그 주인님들의 일을 또 받다 보니까 예.
광고주님들이라고 부르지 않나요? 네.
그래서 근데 또 그건 예.
종, 종교가 되는 거네요. 또 다른 주님들이 생겨서.
예, 그건 또 달라요. 예.
회사 다닐 때는 클라이언트도 주님이고 회사 부장님도 부장님이었는데 이제 그건 없으니까.
음.
<laughs>
아, 그래도 조금 발암 요소를 하나 뺐네요. 어.
에, 뭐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 이게 평가를 어떻게 받느냐는 거예요. 아까 직장 생활에서 우리가 그냥 어떻게 보면 지난 우리가 전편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그 스텔스 창업자들이 회사에서 보면 또 좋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평가하는 방식의 문제인가요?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다 선생님한테 평가를 받는 식이잖아요. 교수님이나 넌 잘했어 못했어를, 아니면 부모님한테 평가를 받거나. 근데 내가 어떤 행위를 불특정 다수나 아니면 여러 사람들한테 평가를 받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평가하는 거에 훈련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저도 그랬고 우리의 많은 한국에서 교육받는 학생들이 다양한 접촉면을 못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외국에서 진로 교육을 할 때 예체능을 먼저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예체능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는 게 많은 재능이거든요. 뭐 목소리가 좋다든지 키가 크다든지 운동신경이 좋다든지. 근데 우리나라는 실제 국영수를 먼저 중시하잖아요. 근데 외국도 그렇고 뭐 많은 사람들이 요즘 우리 교육을 돌아보면서 공감하지만 학문적인 업력을 남기려면 극소수 천재를 제외하고는 십 년, 이십 년 걸려요. 진짜 상당한 공부를 하려면. 그러니까 외국 대학생들은 대학교 때부터 공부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래서 보니까 예체능을 하다 보면 평가를 많이 듣게 돼요. 그 학생들이. 그러니까 노래를 딱 부르면 어, 쟤 노래 잘해 못해 이렇게 금방 나오잖아요. 아, 그림 그렸는데 어, 쟤는 특이하게 잘 그리는 것 같아라든지 아, 뭐 이런 평가를 받는데, 우리는 지금 암기 과목만 하다 보니까 이 점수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계량화해서, 그러니까 어제 두 시간 공부했으면 오늘 영어 단어 내 이백 개씩 한 달 더 외우면 다음 달에 영어 점수가 오를 거야. 단순하게 이렇게 평가해서 강요하는 어떤 시스템들이 작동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 그렇죠.
그게 회사에도 반영이 됐다는 말씀하시는 거죠?
그대로 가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이 훈련이 안 돼 있다 보니까 회사를 면접 보고 찾는데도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의 지금 취업 구조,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잠깐 우리가 여담을 얘기했지만 회사에 들어가서 목적 없는 취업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는 일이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학생들하고 얘기할 때 뭐 삼성이 됐던 에스케이가 됐던 제가 묻는 질문이, 오늘 출근했다. 여기가 그 책상이다. 너 뭐 할 거니? 그러면 고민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난 그 회사에 뭔가 하러 들어간 게 아니야. 그냥 그 회사를 들어간 거지. 똑같아요. 대학도. 너 오늘 A라는 대학교에 오늘 개강 첫날이야. 뭐 하고 싶니? 어, 그냥 수업 들어야죠. 이러면 이제 그 학교에 뭔가 목적이 있어서 들어왔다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훈련들이 창업을 하시면서 많이 훈련이 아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쵸. 그러니까 좀 많은 얘기가 돌아 돌아 왔는데 아까 전 얘기로 플래시백이라고 할까요? 그걸 좀 하다 보면은 원래 저희가 이 얘기를 했던 거는 창업하신 후에 직장에서 근무했을 때랑 비교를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창업을 해서 더 좋았던 점이 혹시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뭐 직장 다닐 때랑 달라서 아, 이런 점은 내가 좋다. 뭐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좋은 것도 있겠죠.
두 분 다 말씀하셔도 좋고.
네.
예.
네, 하고 싶은 일 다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어릴 적에 네가 어떻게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사니 이 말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저는 어릴 때 꿈이 진짜 많았거든요. 지금도 많고.
어, 조이 같다.
네.
영화 조이 같다.
어, 맞아요.
네.
저 그거 생각.
아, 영화 보이, 조이 보셨나요?
아니, 못 봤어요. 지금 올레티비에서 이천오백 원 하던데.
아,
<laughs> 봐야겠다.
아,
네, 바, 보, 재밌게.
이천오.
아, 저희 시사했었는데 조이.
아, 그래요?
그 저희
예.
아, 아깝다.
팟캐스트 일 화가 조이 영화 가지고 얘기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하, 일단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어, 이십 대 초반에 이뤄야 되는 그 버킷리스트를 적었는데, 그 중에 거의 다 이뤘어요, 지금.
오.